첼시의 토레스. 11, 12 시즌 맨유와의 리그전. 맨유의 포를란. 3, 4 시즌 유벤투스와의 친선전. 레인저스의 판 보센. 96, 97 시즌 셀틱과의 라이벌전. 아스널의 융베리. 4, 5 볼턴과의 FA컵 8강. 도르트문트의 브와슈치코프스키. 10, 11 시즌 프라이부르크와 리그전. 리버풀의 로젠탈. 92, 93 시즌 빌라와의 리그전. 웨스트 브로미치의 카누. 4, 5 시즌 미들즈브러와의 리그전. 카타르 국가대표 칼판. 2010 아시안게임 우즈벡과의 8강전. 스코틀랜드 국가대표 이웰루모. 2010 남아공 월드컵 노르웨이와의 유럽 예선. 나이지리아 국가대표 야쿠부. 2010 남아공 월드컵 한국과의 조별리그. 리베르타드 국가대표 베라. 2003 코파에서 에멜렉과의 조별 예선.